어어 어어 어떻게 오신 거예요?
어. 아니 오늘 이진우 시합하고 수업하고 짬나는 시간에
Yeah, more celeb in the house. Yeah. Yeah. 엄청난 팀워크를 자랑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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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팀워크의 비결이 뭔가요? 설마
저희 항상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까? 아, 얘 유니폼 이뻐요.
아, 이번에 이제 저희가 유니폼 새로 받았는데 이게 이번에 여기 보시면은
에이.
빛을 받으면 흰색으로, 아 보라색으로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우, that's tough.
네, 저 이번에 이번에 처음 봤거든요.
근데 햇빛이 없네 오늘.
네, 아, 그래, 아 너무 아쉽네요.
아, that's tough. Shout out, that's tough 한번 해주세요.
데스크탑.
<laughs>
파이팅!
설마?
야,
왔다! 왔어!
예!
탑!
What the? Boy?
야, nice nice. 됐어!
That's tough. That's tough. 에이.
야, 우리 우리가 되게 잘한 거. Nice. 야, 너네 존나
야, 우리가 우리가 되게 잘한 거네.
야, 너네 우승이다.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와. 스테이포커스 전원 결승.
어? 그니까. Yo. What the yo? 뭐라고? That's what?
됐어.
That's up. <laughs> Let's go finals. Let's go. Let's get it. Finals. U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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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Hey.
됐어. 됐다.
Oh, okay, champions. Woo! These girls are tough. 아, 터프한 여성들이다. 예, 예.
마지막에 뛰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disappointment, but it's all good. It's all good.
아직 못 보여준 게 많은데.
그러니까 나중에 나중에 더 성숙해져서. Right?
마지막에 winning shot 넣고 소리 질렀잖아요.
예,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추억 추억.
팀 준우승 팀 이공공삼.
예. 오케이. 오케이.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됐어!
Oh, yeah.
됐어!
Woo! Champs. Champions. 영상? 아.
관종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ough boys.
오케이.
Yeah.
Yeah.
Yeah, yeah, yeah.
여자 오 먼저 지수야.
Woo!
축하합니다. 여자 오픈부 공동 삼 위 씨에이치씨.
Yeah. 왜 혼자?
혼자 있어?
예.
진짜 엠브이피 나야.
자, 여자 오픈부 준우승 마스터 욱.
예, 예, 예. 우! 예. 아, 마스터훅 사인이구나, 마스터훅. 마스터훅.
여자 오픈부 우승 김희조국.
<laughs> 예. 예.
자, 자기가 엠브이피라고 생각하는 사람 앞으로 나오. 일반 오픈부 공동 삼 위 중 첫 번째 아이스포츠.
예. 예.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ah. Yeah. Yeah.
공동 우승 첫 번째 썬더 파이브.
Yeah. Woo! Let's go. Let's go, boys. Let's go, boys. Yes, sir. Number one. Flex. Number one.
네, 됐습니다. 네.
자, 일반 오픈부
Yeah. Yeah. Yeah.
공동 우승 일구구삼.
Yeah.
두 명씩, 양쪽으로 두 명씩, 양쪽으로 마스크 내리세요. 자, 선수 양.
네, 축하합니다. 리그 공동 우승
Woo! Yeah, the champs.
아프리카 프릭스.
Champs.
됐어.
That's tough. Hey. Yeah, yeah, yeah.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팬 됐어요.
<laughs>
드리블을 이렇게 태풍 형처럼 칠 수 있는 선수가 국내에 있나?
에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나는 근데 영상이야. 여기가 사진.
여기 영상의 사진.
아.
어.
하나, 둘, 셋.
That's tough. That's tough.
어, 축하해, 축하해. 아, 결국 같이 했었어야 되는데 하고 딱 우리 하고.
그니까 아, 아쉬웠어.
<laughs> 진짜 잘하더라.
그니까
아, 지금 몇 살이에요? 이제 스무 살이야? 다 같은 멤버들이 다 스무 살이었어?
다 스무 살.
스무 살이 오픈부 나와서 우승하기 진짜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어, 이거 경험도
왜냐면 이게 그 삼십 대 선수들이 이제 짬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와, 이게 기술로 이겨, 이겼다는 게 이제 만만치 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다 댓츠터프가 이렇게 네. 이거 해가지고 한 거 아니야?
에이, you heard, you heard from the best.
<laughs> 저도 좀 해주세요.
Okay, let's go.
네, 이거 해, 리듬 배워야 될 것 같아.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Yeah, let's get it.
다음에 또 다음에 보자. 어.
응, 나 센터야. 아이템 들어갑니다. 야, 빨리 가자.
Yeah, yeah, yeah. That's tough. That's tough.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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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Flex. That's tough. That's tough. 이거야, 우린 이거야.
한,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That's tough. We out here. The champs, one and only.
<laughs> Yeah, really?
Represent. All day, all day, every day.
Top thirty, top thirty.
Top thirty. Yo, yo, yo.
<laughs> 씨, 여기서 찍어주세요.
야, T 한 번, T 한 번. 팔, 팔, 팔. That's tough. That's tough. Yeah. Yeah, yeah, yeah.
Yeah.
감사합니다.
Yeah.